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평촌 라마르TV 닥터 원진초입니다. 실리프팅 종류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시죠? 실루엣 소프트, 오메가 리프팅, 캐번 리프팅. 오늘은 헷갈리는 실리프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리프팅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자고 일어나면 제가 모르는 실이 나와 있기도 한데요. 이 실리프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노실이고요. 두 번째로는 흔히 우리가 사용하는 리프팅 코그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볼륨을 만들어주는 볼륨실이 있겠습니다. 모노실은 리프팅 효과보다는 가느다란 실을 피부에 많이 넣어서 이 실이 피부 조직을 자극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합성을 촉진시키고, 또한 이 바늘을 넣었다 빼는 행위 자체도 피부 조직에 자극을 주어서 피부 탄력을 증가시키는 실입니다. 리프팅보다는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는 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그실이 보통 리프팅 시술에 많이 사용되는 실인데요. 실에 달려있는 가시, 코그, 돌기, 콘 등이 피부를 직접 당겨서 리프팅을 해주는 실입니다. 볼륨실은 다음에 말씀드릴 캐번실이 대표적인데요. 리프팅보다는 꺼진 부위에 볼륨을 채워주는 실입니다. 저희는 실루엣 소프트와 오메가 리프팅 그리고 캐번 리프팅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루엣 소프트는 360도의 콘이 실의 매듭 사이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움직일 수 있는 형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깊은 피부 조직을 고정시키고 리프팅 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캐번 리프팅은 40cm 길이의 실이 촘촘한 스프링 형태로 압축되어 있는 실입니다. 볼펜 스프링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메가 리프팅은 전형적인 cog 형태의 실입니다. cog가 양방향으로 나와 있어 한쪽은 당겨주는 역할, 반대쪽은 지탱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실루엣 소프트는 360도의 콘을 사용하여 피부를 고정시키는 힘이 가장 뛰어납니다. 이 콘이 피부 안쪽 깊은 곳에 콜라겐의 합성을 증가시켜 피부 탄력 개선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콘은 부드러운 표면을 가지고 있어 피부 자극이 없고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최적화된 위치에 자리 잡아서 자연스러운 표정을 나타내게 됩니다.
볼펜 스프링 한 번씩 다들 빼보셨죠? 손으로 찌그러뜨리려고 해도 굉장히 튼튼해서 잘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캐번 리프팅도 마찬가지로 볼륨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캐번실의 경우 모양이 잘 유지되어서 팔자 주름과 볼 꺼짐처럼 볼륨을 채워야 하는 곳에 효과적인 시술입니다. 여기에 필러 시술이 동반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오메가 리프팅은 얼굴 전체적으로 효과적이지 않은 부분이 없는데요. 눈꼬리가 내려온 경우 그리고 입가의 주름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길이가 길지 않아 얼굴 전체의 윤곽 개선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실루엣 리프팅 등 고가 시술에 보조적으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사실 사람의 피부 상태는 같은 나이대라고 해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시술 전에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현재의 피부 상태와 또한 개선하고 싶은 점을 완전히 파악한 뒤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통 40에서 50대 이후 팔자 주름이 많이 처진 분들, 입꼬리 주름이 처지는 분들, 불독살이 생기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실루엣 소프트를 좀 더 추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젊은 분들이 얼굴 윤곽선의 개선을 원하신다면 오메가 리프팅을 좀 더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나이대와 상관없이 팔자주름이나 볼 등의 꺼진 부분을 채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캐번 리프팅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시술 전에 충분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실루엣 소프트 리프팅을 받아봤는데요. 불독살 개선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아마도 이 불독살 부분이 위로 당겨지면서 리프팅 효과가 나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 그리고 실리프팅 전후 사진이 나올 겁니다.
아, 그거 진짜 나가는 거예요? <laughs> 아, 안 되는데.
네. <laughs>
<laughs> 아, 그거는 빼고 갔으면 좋겠어. <laughs>
아, 근데 그 사진이 가장 좋으세요.
아.